관객 여러분 뮤지컬 참여에서 참여 역할을 맡은 이하진입니다. 리메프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졌는데 시원한 극장에서 뮤지컬 참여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내셨나요? 라고 물어보지만 대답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마음껏 느낄게요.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도 힘내서 멋진 공연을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어서 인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미맵데이 여러분. 뮤지컬 참여역에서 참여역을 맡은 정호예입니다. 어, 처음으로 미맵데이 그전관을 해보는 것 같은데요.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되셨기를 마음 깊은 곳에서 정말 기도하고요. <laughs> 여러분 오늘 참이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같이 소정도 많이 내주시고, 어, 또 보러 많이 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김고대 역 맡은 김세중입니다. 네 진짜 날씨 많이 좋아졌죠. 많이 추워진 게 없어져서 되게 지금 날씨에 보기 너무 좋은 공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하면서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또 귀한 시간, 귀한 발걸음을 내셔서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자리해주신 관객분들한테 저희 그 사진 담긴 오리지널, 오리, 오리지널, 네, 오리지 오리지널 티켓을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렇죠. 오늘 공연의 여운을 보이게 하시길 바하겠습니다좀 해야 되는 거다 했죠. 어. 그럼, 그럼 다시 한번 와주셔서 정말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는 참에서 5주년 기념을 맡고 있는 박영수입니다. 네, 그리고 미맵에서 고객분들을 위해서 이제 자그마한 또 다른 선물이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티켓 봉투 사진 찍고 계시지만 티켓 봉투가 혹시 확인이 가능하시다면 그 티켓 봉투 안에 당첨 쪽지가 있다고 합니다. 오 오늘 출연진의 1 1 사인과 프로그램북과 저희 배우들이 직접 적은 뮤지컬 참이의 대사가 적힌 티켓 폴더까지 알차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 당첨 쪽지가 있으신 분들은 1층 티켓 포스에서 경품으로 교환해 가시기 바랍니다. 당첨된 분들 모두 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모 뽑았어요. 뭐, 뽑으셨대요? 네? 네? 안에 아, 네, 있대요. 아, 아 네. 알고 계신데요. 아, 네. 아쉽습니 아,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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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7월 16일까지 이거 플러스 지역에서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도 한 많이 보러 와주셔서 좋겠습니다. 후문도 많이 내주세요. 네. 네. 멘트 하세요. 참, 이 오늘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참, 이런 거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 대본이 다 적혀 있어가지고, 이대로 해야 되나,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나, 아니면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진짜, 어 사실 쉽지 않은 시간이어서 또 이런 공연이 좀 이제 살아가는 데에 힘이 됐으면 하는 느낌을 사실 저희도 공연하면서 좀 많이 느껴요. 왜냐면 저희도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뭔가 의지하거나좀 환기시킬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플러스 시어터 참여로 공연을 보러 오시는 순간이 그런 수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아 어, 그리고 저희도 미맵 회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또 저희 공연장에 이렇게 모이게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미맵 대회가 오늘뿐만 아니라 계속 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공연이 정말 즐거운 것 같습니다. 저희도 하면서 나쁜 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신내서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연 예매는 미맵. 미맵! <laughs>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위메프데이도 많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가시는 게 조심히 돌아가시고 오늘. 그래요, 요 뭐, 네? 이거를 우리가 이거 해야 되니까 예약 이동시자. 어, 그래요. 먼저 네. 수버를... 여러분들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 들으신 거예요 지금. 다시 네. 아, 올리실 때가 편집해서 올려야 돼. 네. 알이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 아주 깔끔하게 진행한 거예요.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소중한 기억, 또 많은 후기들, 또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들!